여기 오늘도 부지런히 아침을 여는 수많은 가게들이 있습니다. 따뜻한 마음으로 세상을 바꾸는 KB마음가게.
23년째 전통을 이어오고 있는 수제갈비 전문점이에요. 종로구 창신동에서 처음 시작해서 지금은 익선동에 2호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좋은 품질의 고기를 합리적인 가격에 많은 사람들이 즐길 수 있도록 하자는 게 저희 모토예요. 오픈하고 처음부터 지금까지 프리미엄급 고기만을 고집하고 있어요. 가격은 저렴하지만 고기는 좋다, 맛있다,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23년째 운영을 하다 보니까 유치원 다니던 친구가 여자친구랑 같이 온다든지 또 결혼해서 아기까지 같이 온다든지 그런 걸 볼 때마다 좀 뿌듯하고 자부심을 느끼긴 하죠.
따뜻한 마음으로 희망을 전하는 KB마음가게 사람들. 오늘도 그 따뜻한 마음이 더 많은 희망으로 이어지기를 KB금융그룹이 응원합니다.